자, 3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해서 4대의 Windows Server를 설치했죠. 자, 이번에는 그래픽 모드가 아닌 GUI 모드죠. 그 모드가 아닌 텍스트 모드로만 처리되는 Server Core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네, Server Core는 텍스트 모드로만 사용할 수 있고요. 전적으로 명령어로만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쓰던 명령 프롬프트만 떠 있는 환경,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Server Core 가상머신도 이렇게 뭐 비슷하게 만들어서요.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죠. 자, 그 Server Core 설치 실사를 교재는 115페이지죠. 이걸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먼저 Server Core용 가상머신을 먼저 만들죠. 먼저 폴더 먼저 만들까요? 폴더 먼저 탐색기에서요. 우리 이 폴더에 Server Core로 만들까요? Server Core 이 폴더에다가 설치하죠. 자, new 해죠. New virtual machine. 다음 얘는 Windows Server 2016이죠. 다음 이름은 Server Core라죠. Server Core 하고 얘도 location 아까 만든 E 드라이브 밑에 Win 2016 밑에 Server Core 여기다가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자, 60기가 하죠. 싱글 파일로 하고요. 다음 customize 바로 할까요? 하고 램은 1기가만 하죠. 1024. 그리고 CPU는 2개 정도 할까요? 2개. 그리고 virtualize 가상화 둘 다 체크하기로 했죠. 그리고 필요없는 건 뭐 사운드, 프린터, USB 이거 지우죠. 지우고 아예 CD도 여기다 넣죠. 아예 이따가 넣어도 되는데 미리 넣어놓죠. 넣어서 use에서 우리 E 드라이브 밑에 여기 있죠. 한꺼번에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close, finish에서 요 환경이죠. 요 환경대로 쭉 잘 만들었습니다. 그죠? 쭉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된 것 같아요. 자, 부팅하죠. 플레이. 자, Server Core 설치도 뭐 별로 다르지 않거든요. 단지 나중에 부팅 됐을 때 그 텍스트 모드로만 부팅이 되는 것 뿐이죠. 자, 역시 똑같이 한글 모드를 할까요? 한글 입출력만 되게. 얘는 이제 한글 팩은 안 깔 거예요. 근데 얘를 선택하면요, 한글 입출력이 되니까요. 어차피 뭐 별로 불편하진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다음 설치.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Server Core는요, 아까 했던 우리 Desktop Experience 말고 다른 걸 선택하면 돼요. 걔가 바로 Server Core예요. 그래서 Server Core가 예전 버전보다 더 중요도가 높은 게, 예전에 여기 Server Core라고 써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써 있죠. 그러니까 기본이 Server Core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Windows Server도 이제 좀 더 가볍게 나가려는 거죠. Server Core의 장점이 가벼운 거거든요. 자, 그래서 Standard Evaluation 예 할게요, 그냥. 그러면 Standard Server Core Edition이 되는 거죠. 다음 동의하고요. 뭐 똑같이 Custom 다음 해서 설치를 진행을 하죠. 얘는 그 일반적인 GUI 모드 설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빨리 설치가 되겠죠. 너 역시 설치가 될 테니까 설치가 될 때까지 잠깐 기다려 볼게요. 기다려서 제가 입력할 그 창이 나올 때까지 잠깐 그 촬영을 멈춰 놓을게요. 잠깐 멈춰 놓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고 이제 재부팅이 되네요. 자, 부팅되는 상황을 조금 지켜보죠. 그래서 우리 Desktop Experience로 선택해서 하면요, 이렇게 부팅된 다음에 당연히 처음에 윈도우 창이 나오고 이런 작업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Server Core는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 자, 곧 부팅이 될 거예요. 자, 부팅되면은 이제 텍스트 모드로 이렇게 뜨거든요. 처음에 비밀번호 이제 변경하는 나오거든요. OK로 돼 있죠. 그래서 OK에서 엔터. 비밀번호 넣으면 되죠. 우리 p@ssw0rd 똑같이 넣을까요? p@ssw0rd 하고 엔터. 그래서 바뀌었으니까 다시 OK 누르면 이제 이렇게 부팅된 상태가 Server Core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우리죠. 우리가 관리하고 운영을 이 상태로 해야 돼요. 이 상태. 이 이상은 지원이 되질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모든 명령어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 불편한 것 같은데요. 윈도우가 모든 명령어를 잘 알고 있다는 전제라면 얘가 훨씬 가볍고 성능이 좋다는 얘기죠. 자, 얘는 우리 4장에서 사용을 해볼 거니까요. 일단 설치만 해놓고 끌까요? 끄는 건 셧다운이에요. 셧다운 슬래시 s 슬래시 t 띄고 0 하면은 꺼져요. 더 셧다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Server Core까지 셧다운했고 Server Core도 역시 스냅샷을 잡아놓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Server Core는 뭐 VM tool이나 이런 걸 설치하지 않고 두겠습니다. 자, 프로에서 스냅샷 잡아야겠죠.
자, 오픈할까요? 오픈. 자, Server Core 폴더 Server Core 열고 열기. 자, 예, DVD 뺄까요? DVD는 빼고요. 빼고 뭐 많이 했으니까요. 오케이. 이거 스냅샷 볼까요? VM snapshot take snapshot. 뭐 설정 완료하죠. 설정 완료. 자, 이렇게 해서 Server Core까지 스냅샷을 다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습 4번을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대를 설치를 해놨어요. 역시 Server Core까지 해서 4장 또는 그 이후에서 종종 사용해 볼게요. 자, 스냅샷은 우리가 앞에서 실습했는데요. 스냅샷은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 실습을 간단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되게 쉬운데 이 실습을 해놓은 이유가 앞으로 제가 특별히 얘기를 안 해도 우리 초기화 시킵시다. 그러면은 여기죠. 우리가 설치가 완료된 시점이죠. 여기로 돌아가는 게 초기화 되는 거니까 제가 초기화 시킵시다. 그러면 이제 지금 하는 실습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우리 first 할까요? First를 부팅하죠. 자, first를 일단 부팅하죠. 부팅해서 이제 부팅되면 우리가 앞으로 여기서 작업을 많이 할 거예요. 이제 자, 로그인 할까요? 자, 부팅돼서 이제 우리 여기서 많은 작업을 하게 되세요. 예를 들어서 뭐 폴더 많아서 내 폴더 하고 뭐 바탕화면도 개인 설정에서 제 맘대로 막 바꿀 수 있죠. 배경도 뭐 이런 걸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꾸고 색상도 뭐 컬러도 이렇게 바꾸고 제 맘대로 여러 가지 이제 테마도 뭐 이런 테마 이렇게 바꾸고 뭐 이게 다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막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하다가 이제 이 작업을 실수했던 아니면은 이제 이 작업이 끝났던 이제 이 작업을 취소시키고 다시 우리 처음 깨끗한 상태, 이 상태 있죠? 이 상태로 돌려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이제 앞으로 용어를 초기화라는 용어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우리 first 초기화 시키고 다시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를 그냥 바꿔버리세요. 꺼서 뭐 power off, 뭐 suspend 관계 없어요. 어차피 이거 이제 초기화 시킬 거니까 바꿔버리고, 그리고 이제 VM 워크스테이션 프로에서 해야 되죠. 프로에서 스냅샷 돌릴 때만 프로를 쓰시면 돼요. 부팅하고 이런 거는 프로 말고 여기 플레이어에서 했어요 다. 그래서 역시 오픈 가 퍼스트 이죠. 그래서 이제 VM snapshot 하고 이제 스냅샷 매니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제 매니저 다 볼게요. 매니저에서 여기서 이제 우리 여기서 뭔가 많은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설정 완료 선택해서 go to 그리고 yes 하면 다시 이제 그 설정 완료된 상태로 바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자, 꼭 프로는 닫으세요. 다시 한번 닫고 다시 플레이어에서 퍼스트를 다시 부팅해 볼게요. 지금 같이 작업하는 게 실습 5번을 같이 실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간단하긴 한데 앞으로 이 실습 5번을 참조하는 게 아니라 뭐 알겠죠? 작업이 하다가 다시 초기화 시킵시다. 그러면은 프로를 실행해서 스냅샷을 설정 완료로 돌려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부팅하면 우리가 아까 설정한 것들은 다 없어졌겠죠? 그렇죠? 설정한 것도 아까 폴더도 없어지고 화면도 원래 걸로 돌아왔죠. 그래서 원래 상태, 처음에 설치가 깨끗하게 완료된 상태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되죠? 얘가 바로 가상머신 초기화입니다. 자, 윈도우 서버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는 뭐 2012 또는 2012 R2에서 2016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테스트는 뭐 지금 해보진 않겠지만 사실은 권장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업그레이드 했는데 여기서 잘 돌던 게 여기서 100% 잘 돈다는 보장은 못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운영 서버라면은 업그레이드 할 때 좀 더 신중하게, 그래서 미리 좀 테스트를 많이 한다든가 이렇게 신중하게 하는 걸 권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외에도 뭐 평가판이다. 우리 지금 평가판 쓰고 있죠. 그럼 정식 버전을 내가 쓸만하다. 그럼 정식 버전 할 때 새로 까느냐? 그렇지 않아요. 교재 121페이지, 122페이지 나왔듯이 거기에 나온 것처럼 그냥 명령어만 입력하면요, 평가판이 그걸로 바뀌어요. 평가판이 정식 버전 바뀌고, 또 상위 에디션, 나 스탠다드인데 아까 일단 데이터 센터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것도 역시 명령어가 122페이지 나오니까요. 나중에 필요하시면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장을 모두 마쳤는데요. 3장에서 우리가 설치를 깨끗하게 해놓은 상태죠. 이 상태로 이제 앞으로 4장 이후로 지금 설치해 놓은 가상머신들을 사용해서 수업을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자, 오랜 시간 수고하셨습니다.